아주 아유 잘 익었어요.
잘 익었네 그거. 어 그거?
안 비려 안 비려.
제일 맛없는 부위 같은데? 좀 하고 있어요. 그래. 어 왼쪽 게 두 번째로. 자, 안녕하십니까. 저는 초보 유튜버 설토스입니다. 자, 오늘은요, 저 가족하고 친구하고 저희가 후배하고 캠핑장으로 놀러가는 날입니다, 오늘. 그래서 오늘 제가 야외에서 이제 먹는 걸 좀 촬영을 할 건데, 어, 캠핑에 가는 이유 중에 하나가 또 우리 맛있는 거 먹으러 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준비한, 준비한 게, 저번에 제가 리뷰했던 그 청년, 곱창 파는 청년들에서 그 소곱창 준비했고요. 그리고 양념 닭갈비, 그 다음에 삼겹살, 그리고 저기 튀김용 새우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거기 가서 이따가 새우튀김을 요리를 할 건데, 제가 오늘 튀김용 새우를 한 구십 마리 준비를 했어요. 그런데 그 구십 마리를 다 튀길 건 아니고요. 여기서 제가 오늘의 문제를 낼게요. 제가 이따가 거기서 새우를 튀기고, 어, 과연 몇 마리의 새우가 남을 것인가, 요게 오늘의 퀴즈 되겠습니다. 이따가 제가 요리를 하면서 그 새우가 몇 마리 남을지 제가 힌트를 드릴게요. 아마 구십 마리 다 튀기진 않고 좀 남겨가지고 라면 끓여 먹거나 뭐 이렇게 구워 먹거나 그럴 거니까, 그거 맞춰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그 튀김용 새우 그 육십 마리, 한 팩에 삼십 마리니까 두 팩 제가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는 캠핑장으로 빨리 가서 준비해 보겠습니다. 캠핑장에서 봬요. 안녕. 구독, 좋아요 해야지, 승리야. 편집.
<laughs> 뭐라고요? 나 그거만.
편집.
아, 일단 일 차로 삼겹살 좀 구워 먹을게요.
아,
아, 맛있겠다. 고기 줄까?
아, 줄게요.
진짜 크다, 캠핑장.
이 거품이.
자, 이번엔 곱창 먹고 있는데, 와, 이거 청년 파는, 아니, 곱창 파는 청년들. 진짜 이거는
혁명 혁명
맛있지?
다시 먹어도 또 맛있다, 진짜.
혁명 혁명.
아.
경민 하나 먹어보고 이거 소감 좀 얘기해봐.
아 예. 이게
어. 잘 익었네, 그거.
아주 아유 잘 익었어요 이거.
어, 그거?
아,
먹어봐.
엄마 옆으로 와. 신발 신었어?
아 감자랑 같이.
찍어서, 그렇지.
감자랑. 근데 이거 먹기 전에요, 일단 소주를 한 잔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소주 한 잔 먹어야지.
먹어야죠.
어.
그리고 이제 바싹 구웠으니까 먹어봐.
편집할게.
뭐야.
Good!
Good. 죽여? 끝!
네, 죽여요!
끝! 이거 해야지, 이거.
끝!
오케이. 근데 진짜 오늘, 오늘 더 맛있는 것 같다, 밖에 나와서 보니까, 그지?
볼게요. 응, 진짜 맛있다.
감자가 지대로다, 지대로.
반죽을 하고 한 팩에 삼십 마리씩 총 세 팩 다 보이지? 총 세 팩. 근데 과연 몇 마리가 남을 것인가? 어? 투입. 와, 죽인다. 죽여. 일단 이거 가서 먹어봐봐. 가서 먹어보고 간이 뭐 이상한 거 있으면 얘기해봐.
안에는 완전 생새우야.
아닌데? 이게 원래 연한 거야.
더 바싹 원하나 봐.
근데 이게 맞는 거 같긴 한데.
아, 이건 무슨 말인지 알았어. 제대로 해줄게.
형, 좀 더 바삭해야 되죠?
반죽에 물을 더 타야겠다. 반죽이 너무 두껍다.
뭐가 문제점이었어?
반죽이 너무 두꺼웠어.
응? 너의 실패, 실패를 영상으로 찍을까 말까?
아, 다 난 그대로 찍을 거야.
그럼 이거 비교하면 되잖아. 이게 처음.
처음 거고, 이게 두 번째고, 비주얼은 내가 봤을 때 두 번째 게 좀 낫다.
그래.
이게 일식용이야.
이거는 오징어 튀김.
어, 완전 오징어 튀김이고.
<laughs> 우리 하나에 딱 비교를 해.
그지? 반죽이 너무 두꺼웠어. 어, 왼쪽 게 두 번째로 한 건데, 첫 번째 좀 반죽을 좀 걸쭉하게 해가지고 다시 해볼게요.
응.
지금 하고 있어요. 오늘 과연 몇 개를 튀길까, 제가. 응.
이거, 이거 빼.
응. 한 잔 합시다.
가시죠.
짠.
아, <clears throat> 이거 익었어요?
그렇지.
고생이 많아.
동민아, 너 때문에 지금 터보 들어갔다, 터보. 터보 들어가면은 불이 훨씬 세져, 이게.
근데 이거 원래 무슨 용도로 쓰는 거예요?
이거 저 장작 불 붙인 숯이랑.
아, 소스니까.
접시 자꾸 없어져. 접시 좀 갖고 와봐.
아, 예.
아, 여기 있다. 미안해. <laughs>
<laughs> 이거 꼭 영상에 넣어야 돼요. 알고 보니 거기 있었어. <laughs> 아, 저는 안에 내용 새우가 좀 차기를 기대, 아, 좀 안에가 좀, 좀 딱딱해지게.
안에는 못 타. 튀기면 안에가 촉촉할 수밖에 없어.
그래요?
온도가 높아야지. 온도가 낮아서 안 돼. 온도가 왜 안 높냐면은 캠핑에서 하면 이 가스가 차가워진다.
예.
만져봐봐. 이 차가워지면 가스가 차게, 세게 안 나와. 근데 지금 두 개로 두 개로 하는 거야. 안 그러면 해바라기 그래서 갖고 와야 돼.
그럼 그래도 한 오 분만 놔둬주세요. 똑같아도.
알았어.
저는.
지금 새우튀김 이제 많이 하고 있는데 제가 지금 슬슬 힘들어요. 힘들어가지고 곧 끝날 때가 되는데 요만큼 남았습니다. 보이나요? 한 팩에 삼십 마리. 후치 나오냐 여기에?
나오긴 하는데 다는 안 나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밖에 여기만 여기만 나와. 여기만. 오!
야!
야!
내가 사고 칠 줄 알았지.
물이 그냥
잘못하면 불나, 물에 닿으면.
형님 잘했어.
자, 오늘 힌트를 드릴게요. 오늘 힌트는 한 스무 마리에서 서른세 마리 그 사이로 제가 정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빼빵 도 나오는 거 아니야?
이상한 거 나오지 말자. 걸.
걸.
도개 걸 아니면은 도개 어?
어벌죠. 어? 어?
제발.
뭐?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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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뭐? 투모, 투모, 제발 투모.
일단 뭐?
미친 거 아니야?
누나 한 번 더, 한 번 더 괜찮아?
여기.
아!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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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뭐야? 이거 뭐야? 야, 이거는 뭐예요, 이거는.
아, 이건 뭐죠? 이거는, 아, 인정하시죠?
이거는 뭐야?
아, 잠깐만.
자, 아침에는 라면을 먹어야죠. 이렇게 하면 터보. 자, 저희는 이제 아침 라면을 먹고 정리하고 가야 돼요. 캠핑에서 제일 어려운 것만 남았죠, 지금. 아침에 정리하는 게 제일 힘든 일이잖아요. 캠핑 하시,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근데 일 박이라서 뭐 이렇게 많이 한 건 아니라서 한 시간이면 치울 것 같아요. 자, 오늘 제가 낸 퀴즈 새우 몇 마리 남았는지 댓글 잘 남겨주시고요. 제가 한 분 추첨해서 그 새우, 튀김용 노바시 새우 제가 육십 마리 두 팩 한 분에게 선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보내드리는 새우 튀김용으로 드셔도 되고 또 라면에 넣어 드셔도 진짜 맛있네요. 캡장. 자, 그러면 아, 여기 대부도 삼육오 캠핑씨티, 여기 뒤에 카라반도 있고 어, 캠핑장 그냥 뭐 넓어갖고 좋네요. 큼직큼직해서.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자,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제 영상이 괜찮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바이. 와, 뒤에 넓다. 여기, 여기 넓어, 넓어, 넓어. 오, 넓어.